네. 이렇게 감압 용기가 있습니다. 지금 공기가 가득 찼겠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기 감압 용기에 있는 공기를 한번 빼서 진공 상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완벽하게 진공이 되기는 어렵지만 거의 이제 공기를 많이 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공기가 이제 많이 거의 없어진 상태예요. 이제 진공 상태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 이렇게 뚜껑을 열면은 다시 공기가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이제 공기 대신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물 안에서 선생님이 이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물 색깔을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색소를 넣은 물이 있고요. 자, 이 안에 넣어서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물이 올라오고 있어요. 선생님이 계속 뚜껑을 열고 있는데 어떤가요? 더 이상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뚜껑을 더 이상 올라오지 않으니까 뚜껑을 닫고, 뚜껑을 열어도 상관없어요. 뚜껑을 열어볼게요. 연 상태에서 이렇게 놔뒀어요. 물이 올라왔죠? 그거는 이 공기가 물을 누르는 힘이 있고요. 여기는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그 물이 이 누르는, 바깥에서 누르는 힘 때문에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까지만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토리첼리의 수은도 선생님과 똑같은 방법으로 실험을 한 거예요. 대신에 물 대신 안에 수은이 들어있었고요. 이 관이, 유리관이 1m 정도 되는 아주 높은 관, 그 차이밖에 없어요. 원리는 이거랑 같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걸 들어볼게요. 이제 뚜껑을 닫고 들어보겠습니다. 자, 물이 올라온 게 보이죠? 자, 약간 약간 기울여도 그 높이가 똑바로 세우나 약간 비스듬하게 세우나 높이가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수은으로 실험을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76cm가 올라왔다는 거고요. 우리는 수은은 위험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물로 이렇게 비슷한 실험을 해봤습니다. 끝!